아이나비를 까봅시다. 어, 장점 있으면 칭찬도 해주고. 아, 출발, 어, 시흥 삼익 아파트, 시흥 삼익 아파트. 아, 일단 첫 번째 칭찬. 아이나비 지도는 네이버 지도, 다음 지도, 어, 피씨 버전에서 유명하죠. 아이나비도 지도를 피씨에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터 누르면 커서가 자동으로 다음으로 안 가네요. 아, 그럼 이렇게 해놓고 다음 도착지 쓰면 되느냐? 아니죠. 여기서 요걸 눌러야 됩니다. 어르신들은 이거 눌러야 되는지 모르죠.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모르죠. 누르지 않더라도 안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일 번으로 선택되도록 해주는 게 좀 어려운가 보네요. <laughs> 아이나비는 신경을 안 써요. 그리고 어, 남한강 공원 묘원. 이것도 네이버에서 보통 남한강 묘원 이렇게 치면 검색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나비에서는 전체 이름을 다 써야 돼요. 이름을 기억 못하면 못 찾는 거죠. <laughs> 예, 못 찾습니다. 묘원 흔-, 너무나 흔하고 남한강 너무 흔하죠. 남한강 공원 묘원, 이 전체 이름을 몰라서 남한강이나 묘원만 생각나면 찾질 못하는 거예요. 너무 흔한 이름이다 보니까 남한강과 묘원이 전국에 뭐 몇천 개는 있겠죠. <laughs> 그걸 언제 다 뒤지고 앉았어요. 엔터 누르면 하나밖에 없는데 선택지가 자동으로 이게 선택이 안 돼요. 꼭 이걸 한번 눌러줘야 돼요. <laughs> 도착을 찍어줘야 돼요. 이걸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모르죠. 이거 사용법 모르죠. 길찾기 검색. 자, 여기 실시간으로 돼 있는데 아이나비는 통신사에서 직접 만드는 맵이 아니고 팅크웨어에서 만드는 내비게이션, 거치형 내비게이션 전용 회사에서 만드는 맵이잖아요. 그러면 아, 티팩이라고 해서 물론 실시간 기능이 있긴 있는데 거치형 내비게이션에도 물론 실시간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처음에 구매하고 한 일, 이 년 정도만 티팩을 쓰지 뭐 삼 년, 사 년 지나면 티팩 개통 그 계약 기간이 끝나버리죠. 대개는. 또는 티팩 자체 없이 그냥 싸게 구입한 경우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은 거의 못 쓰게 되죠. 나중에는 대부분 추천, 추천으로 하게 됩니다. 추천 참 알고리즘이 좋아요. 아이나비가.
알고리즘 뭐 거의 최상이고, 아이나비가 가지고 있는 이 지도도 거의 뭐 최상이라고 할 수 있죠. 뭐 티맵의 지도도 뭐 좋다 그러고 네이버 지도도 굉장히 좋죠. 다음보다도 네이버가 좋죠. 맵피보다도 아이나비의 이 지도가 굉장히 정확도가 높죠. 그리고 알고리즘도 뛰어나다 보니까 어, 잘 돼 있는데, 문제는 아이나비는 어, 통신사에 속한 자회사가 아니고 독립회사다 보니까 어, 실시간 쪽이 조금 약하다. 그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아, 여기 경유지 추가 버튼하고 어, 순서 바꾸기, 그러니까 출발과 도착을 이렇게 뒤집어주는, 그러니까 출발이 남한공원으로 바뀌고 도착이 시흥으로, 시흥 삼익으로 바뀌는 이런 단추가 여기는 피씨 버전에 붙어 있는데, 마치 거치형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을 사면 이 버튼이 그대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런데 실제로 구매를 해보시면 어, 경유지 추가 버튼은 스마트폰 내비 아이나비 에어에 보시면 경유지 추가가 없습니다. 심지어 추천이나 실시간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편하고 빠르고, 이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편하고 빠르고. 그렇죠? 아, 무료는 있네요. 무료, 편하고, 무료, 빠르고, 이렇게 총 네 가지네요. 그렇고 어, 출발 도착 이거 바꾸는 버튼도 없어요. 그래서 피씨 버전에만 있는 거를 약간 좀 사람 착각하게 <laughs> 해놨죠. 에, 지도가 참 좋고 알고리즘도 좋아서 여, 여주로 정확하게 안내해주고 있고, 어, 서서울 톨게이트, 서서울 톨게이트 정확하게 지나도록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예, 알고리즘이 얼마나 좋냐면 이걸 뒤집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안내해주고 있죠. 어떤 내비게이션 보면 갈 때는 이천으로 해서 가도록 안내해주고 올 때는 여주로 해서 오도록 안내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별로 뭐 막힐 일 하나도 없는 멀찍이 있는 곳인데도 갈 때와 올 때가 알고리즘이 바뀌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이나비는 어, 이곳은 일정하죠. 이, 이제 이쪽이 좀 바뀌는데 크게 뭐 이쪽으로 새로 생긴 군포 광명간 고속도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어, 강남순환 아우토반 <laughs> 여기 이 길이 하나 있고, 또 여기 안양시 외곽 그 도로가 있고, 또 가장 처음에 봤던 이 길이 하나 있고, 서서울 톨게이트 들어가는, 그래서 안산, 군포, 북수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가는 또는 이렇게 가는 어, 판교 거치는 서울 톨게이트 거치는, 여기는 서서울이죠. 어, 길이 네 개가 있는데 어, 아이나비가 좀 알고리즘이 좋다 보니까, 길을 찾는 알고리즘이 좋다 보니까 이 길, 이 길로 안내 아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가, 근데 가끔 있어요. 가끔 사람 빡치게. <laughs> 아, 아주 없는 게 아니고 여기 얼마나 밀려요. 엄청 밀리는 곳인데 이쪽으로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아, 진짜. 하여튼 여기나 여기나 여기 셋 중에 하나인데, 아이나비는 비교적 이 에프엠 길을 많이 안내해주는 편이에요. 다행이죠. 좋은 거죠. 자, 여기를 보시면 어, 끝에 와서 실수하는 경우도 많, 많더라고요. 다른 맵들 보면 끝에 가서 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내해주는, 산 밑에 꼬불꼬불 길로 안내해주는 맵도 제가 봤습니다. <laughs> 곧바로 지워버렸죠. 그런 맵도 있는데 어, 아이바, 아이나비는 정확하게 어, 이쪽으로 안내해주고 있어요. 근데 아이나비도 가끔은 빡치게 이렇게 안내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시장 골목을 따라서 가끔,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도 가끔 이렇게 안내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골목길인데 여기는 저기 국도고, 그냥 가끔 실수하는 경우가 있다. 좀 열받죠. <laughs> 아이나비 장점 또 한 가지, 아, 모의 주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의 주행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여기서는 피씨 버전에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이나비 에어에서는 되더라고요. 그 거치형 내비게이션에서 다 되고요. 그래서 티맵에서는 안 되죠. 티맵이 참 맵이 그 아기자기하고 좋던데, 어, 어, 하여튼 뭐 오랜 전통의 내비게이션 회사다 보니까 <laughs> 모의 주행이 가능한가 보네요. 모의 주행이 가능하긴 한데 아이나비 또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보시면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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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라, 교회, 교회, 빌라, 교회, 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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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래요. 교회 빌라가 거의 절반입니다. <laughs> 절반이 넘습니다. 그 좀 그 거치형 내비게이션에서 지도를 보고 있다 보면 뭐랄까 좀 굉장히 삭막한 느낌이라 그럴까. <laughs> 그리고 bird view로 보면 bird view에서 건물이 어, 좀 아기자기하지는 못하고 너무 그 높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점이 좀 아쉬워가지고 저는 투디 모드만 쓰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에스이에서 투디 모드에서 평면 형태로만 보고 있고요. bird view로는 안 보고 있고 쓰리디는 해본 적이 없네요. 티맵 보니까 티맵도 투디던데 bird view로 가능하죠. 투디를 bird view로 티맵 보면 참 건물들이 아기자기하고 그 정겹더라고요. 뭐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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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라, 빌라 이런 식으로 돼 있지도 않고 뭐 주로 무슨 공원, 무슨 공원, 무슨 동사무소, 뭐 무슨 시장, 뭐 아니면 어 그 동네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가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싹 나와 있어요, 지도에. 제가 보고서 얼마나 감탄하고 부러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아이나비에서는 이 지도가 일종의 그 바탕화면에 불과한 것 같아요. 어디 보자. 또 뭐가 있을라나. 이게 지금 광명 군포간 고속도로인데, 아, 이건 장점인데요. 이게 이제 정식이죠. 서서울 톨게이트 지나서 안산 분기점에서 서서울 톨게이트 지나서 올라가는 게 정석인데, 아, 여기서 동군포에서 톨게이트 빠져나와서, 어, 여기가 남군포인가, 아, 남군포 톨게이트로 다시 들어가서 여기, 어, 이 터널, 터널로 이어지는 구간 되게 재미없죠. 터널, 터널 얼마나 재미가 없어요. 고작 일, 이 분 더 아끼겠다고 이 터널로 밀어 넣어가지고, 물론 이게 뻥 뚫려 있는 길이긴 한데 새로 생긴 길이다 보니까 고작 일, 이 분 빨리 가겠다고 이 터널로 밀어 넣어가지고 계산 한 번 더 하게 만들고, 물론 하이패스 있는 사람들은 아, 상관없을 수도 있죠. 맨날 뭐 하루에 몇 번씩 지나다니는 분들이야 뭐 재미없겠지만, 아 저기 상관없겠지만, 저처럼 일 년에 한 번 성묘하러 고속도로 타는 사람은 이 터널만 가는 게 얼마나 그 재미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진짜 재미없어요. 근데, 어, 티맵 보면 초보자 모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는 이쪽으로 안내를 해주고, 어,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근데 아이나비는 뭐 아이나비 에어 보니까 편하고 빠르고 이게 무슨 차인지 좀 감도 안 잡히고, 가끔 이쪽으로 안내해주면 그 티맵에서는 중간 경유지를 서서울 톨게이트 찍어가지고 강제로 변환을 가능한데, 어, 이 아이나비는 중간 경유지를 바꿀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바꿀 수도 없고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경로를 바꿀 수도 없고 중간에 애먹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서서울 톨게이트에서 계산 한 번만 하고 어, 일로 가면 되는 되게 편한 길인데, 이쪽에서 나올 때 계산 한 번, 다시 들어갔다가 또 여기서 또 나올 때 계산 한 번, 그러면 아 복잡해요. 복잡하고 또 새로 생긴 길이 항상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일로 나오는 길이 없어요. 일로 나오는 길이 없어서 어, 여기서 광명으로 빠졌다가 꼬부라져서 이렇게 이 흰색 길을 타고 나와야 됩니다. 이거 고속도로 타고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광명으로 간다는 거를 사전에 알지 못하면 어, 모르는 거죠. 어, 이상하다. 다리 건너서 빠져야 되는데. 그러는 순간 여기 하나 딱 한 번 지나친 순간, 그 실수 딱 한 번 한 순간 여기서 나갈 길이 없기 때문에 어, 아우토반을 타고 강남 고속 아우토반을 타고 여기까지 갔다 와야 됩니다. <laughs> 어, 황당한 사태가 벌어지죠. 그래서 새로 뚫린 길이라고 좋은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죠. 뚫린 지 오래된 길이죠. 이거는 굉장히 어, 에프엠 길. 여기는 빠져나가는 길을 무려 기회를 세 번이나 줍니다. 여기 한 번 빠져나가는 길이 있고 또 한 번 길이 있고 또 한 번 세 번 길이 있는데요. 여기 와서 아! 나가는 길이 세 개나 눈앞에 보이네. 어디로 나가야 되지? 헷갈린다고 생각하고 판단이 안 설 때, 그때 결국에는 아무데나 튀어나가게 되잖아요. 아무데로나 나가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국도잖아요. 국도에서 유턴해가지고 그냥 가면 돼요. <laughs> 여길로 두 번째로 나왔더라도 여기서 유턴해서 다시 가면 됩니다. 세 번째로 나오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근데 어떤 바보 같은 맵은 다 놓치고 일로 해가지고 일로 해가지고 일로 해가지고 일로 해가지고 일로 해가지고 꼬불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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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꼬불탕 해가지고 일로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참 바보 같은 맵이죠. 그 맵은. <laughs> 전 지워버렸습니다. 그 맵은. 에, 그래서 아, 아이나비가 그 티맵이나 김기사에 비해서 좀 안 좋은 부분으로 지적되는 것이, 아, 티맵에 비해서는 이 실시간 부분이 약하고, 티맵은 스마트폰에서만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경쟁은 그건 불가능하고요. 어, 뭐 알고리즘 뛰어나고 지도도 뭐 티맵에 비해서 아이나비 지도가 못하다고 절대 말 못하죠. 아이나, 거치형 내비게이션 어, 업체들 중에서는 아이나비 맵이 최고죠. 뭐 티맵의 맵이 어떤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어, 김기사에 비해서는 또 뭐 이 시내 이 복잡한 곳에서 어, 길을 최적의 길을 찾아내는 능력, 그러니까 택시 기사들을 위한 능력, 그런 게 조금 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반인들하고 택시 기사들은 길을 선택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일반인들은 본인이 잘 아는 길을 선호해요. 어, 내가 여기서 여의도 가겠다 그러면 여의도 가는 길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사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렇게 해서 간다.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길 딱 하나가. 근데 아, 택시 기사들 분, 분 보면 뭐 어, 대중 없더라고요. 그때그때 순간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 길이 바뀌죠. 그쪽이 더 빠를 것이다. 지금 시간대에는. 뭐 지금 에? 어디서 무슨 일이 발생했으니까 이쪽이 더 빠를 것이다. 뭐 어, 별별 그 저걸 다 하는데, 그게 이제 김 기사는 그런 걸 잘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 제가 사는 곳에서 어, 서울 외곽으로 나갈 때는 아이나비가 최고고, 서울 안쪽으로 들어갈 때는 어, 조금 김기사에 비해서 좀 딸릴 수 있다. 티맵 같은 거에 비해서. 음, 그렇게 있네요. 아, 제 컴퓨터가 자꾸 멈춰요. <laughs>